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고 이 험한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마음의 평강과 자유함 속에서 장수의 복을 누리다가 몸이 죽는 순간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거짓도 없고 시기도 없는 그 평화로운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될 것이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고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사람에게도 칭찬받고 사랑받는 복을 누리다가 몸이 죽는 순간 생명수 강이 흐르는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될 것이니라. 여러분, 이 짧은 생애를 살아가시는 동안에 꼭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고 그 가운데서 복을 누리다가 몸이 죽은 이후에 들어갈 영원한 천국을 꼭 준비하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됩니다. 이 거리를 지나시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이 영원히 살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언젠가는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고, 몸이 죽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심판의 내용은 천국이냐 지옥이냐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지옥 가시면 안 됩니다. 몸이 죽는 순간 하나님이 예비하셨고 하나님이 기다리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행복한 삶을 누리셔야 됩니다. 그 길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의 기록처럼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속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속주로 믿는 순간 모든 죄를 용서받습니다. 죽었던 영이 살아납니다. 구원을 얻게 됩니다. 천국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로소 천국을 바라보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그 행복한 죽음의 순간 눈물이 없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질병도 없는 그 영원한 천국, 생명수 강이 흐르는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하나님 모시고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복을 다 받아들이시는 복되고 거룩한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